그래서 잘 될란가 모르겠네. 아유, 얼마나 특수공구 꺼내노. 간만에 특수공구 꺼내, 특수공구.
아, 그쪽으로 연료가 들어가는 되는구나.
네.
이건 연료가 세네.
예?
별로 너무 세고. 호스가 꼭 안 꼽혔나?
사장님. 이렇게.
네.
쇠나? 잘라볼까?
호스 절단기도 있고 다 갖춰놓으셨네.
네?
호스 절단기도 있고 다 갖춰놓으셨네.
아이고, 그렇지. 이게 뭘 한 개를 자르더라도 니빠로 자르는 거하고 뭐를 자르는 거 다르더라고.
맞아, 칼로 자르는 거랑 우리도 저 기계 일을 하기 때문에 연장으로 쓰는 거하고 그냥 대충 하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예, 진짜 이게 뭐 한 개 이게 그거 하는 거하고.
제가 시동 걸고 해드릴까요?
아, 잠시만요. 이거 오래만 쓰니까 세나.
밸브에서 세네.
네, 잠시만요. 이거 이건 뭐.
괜찮겠는데.
아, 시동 한번 걸어보시겠습니까?
예.
걸어놓으시죠. 라이트 끄시고요. 네, 고래 놔도. 아, 놔도 있죠. 끄다.
밸브 위에 살짝 잠그는 걸렸는데, 위에.
잠시만요. 이거 어디서 하나?
기발 테이프로. 시동 끌까요?
예. 아, 꺼졌습니다.
예, 예. 이게 원래 수소 걸러주면 비싼데.
맞아요. 예. 아니, 근데 아까 지금 밖으로 나오면서, 그게 그래 돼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예.
아유, 이게 오래 못 가. 이거 저 장비도 그렇고, 이 장비도 그렇고, 이거 비고도 안 바꿔서, 이거.
예. 예.
오래 못 가더라, 이거.
지금 한 1.3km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요 정도 걸어도 관계없습니까? 야,
근데 공급방 되면 여기 기름만 들어가면 얘가 고압으로 밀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 놓으니까. 저번에 알페온, 아, 또 발음도 안 돼. 2.4. 예. 알페온이 하이브리드 있는 거 아십니까? 어?
하이브리드 있죠. 예.
보셨어요?
내 살 때도 그때 나왔는데 하이브리드.
아니, 그러니까 보셨어요?
예, 봤어요.
와, 내 아직까지 정비하면서 알페온 하이브리드 있는 거 못 봤습니다.
알페온 하이브리드.
나는 왜 하이브리드가 있는지 알았냐면, 아니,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어떻게 있는지 알았냐면, 에어컨 컴프레셔가 하이브리드가 있다 하더라고.
내가 그때 하이브리드 살락하다가 안 샀거든요.
에어컨 컴프레셔 알페온 몇 가지인지 아십니까? 7가지.
아, 그래요.
와, <laughs> 7가지. 오늘은 이 차 간만에 장비를 썼더만 장비가 삐리야. 아유, 진짜 장비를 관리를 못해서 그런가. 이제 그 엔진 체크 경고등이 들어오는데 misfire 되니까 이제 코일도 괜찮고 플러그도 괜찮고, 근데 이제 인젝터를 갈라니까 인젝터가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번에 한번 좀 됐어요. 한 3년 됐지, 그 영상이.
예, 예.
3년 정도 된 영상을 보시고 오셨는데 잘 안 해. 이 작업을 잘 안 하게 됩니다. 차도 몇 대 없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대로 지금 <laughs> 임시방편으로 샴푸 발라가 지금 하고 있는데 어쨌든 시동이 걸려서 다행입니다. 그래가지고 저 인젝터 클리닝 하고 있습니다. 인젝터 클리닝 해가지고 나머지 밑에 부분 저거 경고등 들어온 거 끄고 한번 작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저거 내가 새로 만들어가 해놓은 건데, 아이고 가만히 쓸라카이 조금 그거 되네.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통 다 태울 때까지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인젝터 탈거해 가지고 클리닝 하거나 하면 제일 좋은데, 근데 이 차가 지금 9년차, 9년차. 9년차면 인젝터도 수명이 있어. 얼마 수십만 수백만 그걸 때렸겠습니까? 이렇게. 응? 문제가 생긴다고. 근데 저번에는 해가지고 잡힌 경우도 있는데, 차주분한테도 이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이 차도 안에 카본 슬러지 많이 끼죠, 안에. 그래서 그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다고 인젝터를 교환하자니 금액이 장난 아니죠.
그래서 알페온 동호회 그 사람들은 직수입해가 비육에서 직수입해가지고 아예 갖고 있더라고. 코일하고 호라가하고 인젝터하고 아예 그걸 직수입하더라고. 대단한 사람들이야. <laughs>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래가지고 하니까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되긴 되더라고. 진짜. 한 달에 걸친 거하고 한 달에 안 걸친 거하고 차이가 있는가. 그 일 같았으면 싹 수리해가지고 딱 하면 되는데 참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참 그렇다고 또 차주분들도 이게 이 차에 대한 애착이 또 많아가지고 막 무조건 탈 거다 이런 분들이 잘 없어. 쉐보레 타시는 분들이 잘 없어. 여차하면 폐차야 막 여차하면. 그래가지고 참 어쨌든 간단하게 한번 해보자 싶어서 오셨는데 어쨌든 간단하게 한 통 태우기, 저거 한 통 태우는 게 시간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열심히 태우고 있습니다. 잘 될지 안 될지 해봐야 돼. 아유, 이제 다 돼갑니다. 이제 다 돼가. 나 요 지나간다. <laughs> 지나가. 오늘 저 차주분께서 그거 해줘가지고 연료량을 좀 많이 넣었습니다. 많이 넣어가지고 아유, 한 몇 분 태웠네. 많이 태웠네. 이제 조립해가지고 이상이 없을 건데 나중에 피드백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래 타지. 아, 대충 듣고 있네.
그 정도 안 태웠겠습니까? 아유, 이제 끝났다. <laughs> 아이고, 욕 봤다. 욕 봤어. 욕 봤어. 욕 봤어.
사장님 참 일 재밌게 하시네.
욕 봤어. 욕 봤어. 욕 봤어. 이걸 또 잘 꼽아야 된단 말이야. 예? 이게 원터치 되는 이 아답터들 한 번씩 빠지는, 겁나, 솔직히 겁나. 근데 야는 그래도 쉐보레 차들은 참 좋은 게, 그 일반 저 현대기아차들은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안에 키가 부러지거든요, 한 번씩. 근데 이 쉐보레 차들은 그나마 이 안에 쇠로 돼 있어 가지고 그런 건 없기 때문에 항상 이거 꼽아가 뒤로 당겨 봐야 됩니다. 이래. 달리다가 쭉 빠져보면 이제 조지는 거다. 조져. 연료 펌프는 돌아가지. 항상 당겨 확인해야 돼. 이래도 조금 그거 해. 이건 옛날에 볼트 좋은 탑이 조금 더 안정적인 것 같아.
좀 더 안정적이지.
근데 왜 아니 다 연료 그거들이 다 이렇게 만들더라고.
자고 공수.
카바를 덮고 더 확인. 이상 없고. 아프지 마라. 어? 아프지 마라. <laughs> 어? 아프지 말고. 어? 아프지 마라. 아프지 마. 아프면 어? 잘못하면 간다. <laughs> 고향 앞으로 간다. <laughs> 어? 잘못하면 고향 앞으로 간다. 어? 아프지 마라. 어? 오래오래 살아야 될 거야, 이거. 니도. 어?
시동 걸어볼까요? 아, 이거 꼽아야 됩니다.
아니, 잠시만. 예, 그거 꼽아야 돼.
예.
아프지 마라.
아, 진짜 일 재밌네.
예?
일 진짜 재밌네.
<laughs> 아프지 마라. 어? 아프면 니 잘못하면 저쪽에 고향 앞으로 간다. 조심해라, 니도. 어? 그거 맞지? <laughs> 아, 20분 맞네. <laughs> 또 만대 꼽아가, 쉐리 또. 응? 담비 기억해.
아, 이거 펌프 작동하지 말라고 빼는 거예요.
담비. 그렇지.
예, 예. 아니, 내 이거 퓨즈 박스 여는 건 한 번도 못 봤네.
<laughs> 제가 처음입니까?
예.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시면
아, 그럼.
시동 한번 딱 걸었다가 버튼 한번 딱 눌렸다가 좀 있다가 다시 한번 끄고 다시 한번 딱 눌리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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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브레이크 밟지 말고.
밟지 말고, 예.
예, 그래가지고 기름이 쫙 올라오거든요, 한번.
그럼 시동 걸어볼까요?
네, 한번 걸어보십시오. 아, 선생님 한번 왕왕 밟아보시겠습니다. 자, 보세요. 아프지 마라. <laughs> 집에 가자, 집에 가자.